다음은 칠십칠 번입니다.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에 따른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기동장치 설치 기준으로 맞는 것은 먼저 일 번입니다. 가스압력식 기동장치, 요거는 어떤 기동장치 의미하는 거예요? 자동식 말하는 거죠? 자동식 기동장치와 수동식 기동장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건데, 자동식 기동장치는 방법에 따라서, 방식에 따라서 가스압력식, 전기식, 추가적으로 기계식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이 가스압력식 기동장치의 기동용 용기 용적은요, 오리, 오리, 오리고기 연상하시라고 했습니다. 오 리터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. 그럼 얘는 땡! 두 번째, 수동장치 알엠은 전역 방출 방식에 있어서는 방호 구역마다 설치를 하고요. 국소일 때는 방호 대상물마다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알엠의 부근에는 약재 방출을 지연시킬 수 있는 방출 지연 스위치를 설치를 해야 된다. 정답은 삼 번이 맞고요. 이 방출 지연 스위치는 자동 복귀형으로서 타이머를 순간 정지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. 마지막 전기식 기동장치는 아, 다섯 병 아니죠? 일곱 병 이상의 저장용기를 동시에 개방하는 경우에 이때 솔 밸브는 두 병 이상에다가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나머지 쭉 읽어보시고요. 우리 오리고기는요, 요 오리 있죠. 오 리터 이상이고 이 불활성 기체는 무조건 육 메가파스칼 이상의 압으로 충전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오리, 고기 육 요렇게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